후불제 상조 삼 일의 약속입니다. 삼 일의 약속은 조선미디어그룹 헬스조선이 만든 국내 최초 넘버원 기업형 후불제 상조로 언론사에서 만들어 폐업 걱정이 없습니다. 월 납입금이 없고 장례 시점에 고객의 상황에 맞게 맞춤형 상품 선택이 가능해 합리적인 장례 준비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삼 일의 약속은 국가공인 자격증을 보유하고 의전 경험이 풍부한 장례지도사 의전팀장을 주축으로 전국적인 서비스 네트워크를 구축해 국내 열세 개 센터에서 장례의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장례 발생 시 일육육팔 공삼삼이로 연락을 주시면 즉시 출동해 고인 이송부터 발인까지 장례 준비를 도와드립니다. 임종이 임박하지 않으셨더라도 상담이 필요하시면 일육육팔 공삼삼일로 연락을 주십시오. 국내 최초 장례 전문 컨설팅 상례코디가 무료 방문 상담 또는 비대면 상담으로 전반적인 장례 준비를 도와드립니다. 주말 상담은 공이 칠이사 칠육이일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정직한 가격과 품격 높은 서비스로 고인의 마지막 길을 아름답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삼 일의 약속 후불제 상조가 함께합니다.